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바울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율법과 할례로 시작했던 구원의 이 설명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하나님에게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이 율법과 할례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어떠함에 대해서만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음, 우리에게 구원을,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편에서 볼 때는 큰 대가를 치른 겁니다. 본문의 설명대로라면 아들의 죽으심으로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그의 아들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큰 대가를 치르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는데 단순히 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라고 꼭 단서가 붙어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죄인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의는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밝힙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조건으로 예수님의 희생을 말하죠. 그리고 이 예수님의 희생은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 구원, 이 은혜를 받은 우리들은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한다. 이유가 있어요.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반복되어지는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더욱이라는 단어가 반복되어지고요. 또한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이것이 또 더욱과 함께 반복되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스도인이 가진 의는 그리스도의 피가 근원이 되어서 쫓아난 것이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어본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구약에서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구별된 제사 도구들을 설명할 때 쓰는 단어들입니다.
어, 밖에서 쓰는 여러 가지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물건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정결케 하는 의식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물로 씻습니다. 크게 보면 모래로 원래는 다 씻어내요. 모래로. 그 다음에는 물을 부어 깨끗이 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피로, 제단의 피로 그 물건들을 한 번씩 다 씻어냅니다. 어, 이것은 상징적인 것인데요. 어, 죄를 통해 죄를 씻는 상징인 피를 이 물건에게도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쓰임받는 모든 것들은 다 피로 씻어내야 된다. 이렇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제사에 쓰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모든 도구들을 그렇게 씻었던 것처럼 사람도 그렇게 피 흘림을 통해 씻어 정결하게 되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그 옛날 제사에 쓰였던 성전에 들어가 쓰임받았던 그 물건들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는 피로 인하여 씻어냄을 받는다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씻기었다라는 표현으로, 그래서 우리가 정결케 구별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나아가는 것은요, 쓰임받기 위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냥 나가는 게 아니고 그 모든 나아가는 자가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그들을 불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겐 사명이 있는 것이고 그 사명을 이루어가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피는 그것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세요. 믿는 모든 사람인데 이 믿는 모든 사람의 조건이 하나 붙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기뻐하심에 따라 선택하신 자들이라는 단서가 붙죠. 그래서 구원은 모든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선택하신 사람들만 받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수요일에 나누었던 것 중에 하나도 참된 예배는 우리가 어떠함으로 드려야지가 출발이 아니고 하나님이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부르실 때 비로소 출발되어지는 거예요. 어, 신앙이라는 것은 그래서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이렇게 선언하는 것은 어, 매우 중요합니다. 구절에 보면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의 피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은 것이니 라고 말해요.
예수님의 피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받았다. 즉 하나님께서 이 죄된 세상에 대한 어떠한 진노를 준비시켜 놓으셨어요. 그것을 하나님이 계획하셨어요. 그런데 그, 그 진노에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백성이 멸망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이미 죄에 대해서 계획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십 절에 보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예수님의 희생이 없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과 다 원수 되었어요. 그러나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요. 또 진노에서도 구원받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어요. 이 세 가지가 우리에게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는 단순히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이렇게 하나만 알고 있는데 두 가지가 더 있어요. 그걸 뭐라고 말씀하세요? 진노에서 구원받았다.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미리 계획해 놓으신 진노가 있어요. 거기에서 구원도 받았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받은 세 가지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과 진노에서의 구원과 하나님과의 화목케 됨이에요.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세 가지예요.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통해 어떻게 되느냐. 십일 절 보시면 그뿐 아니라, 이 세 가지뿐 아니라 하나가 더 있어요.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어, 이 말씀을 잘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꼭 누구 안에서 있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화목해 되었는데 그 예수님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선 또 누구 안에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 안에서 있어야 돼요. 이해가 되죠? 이것을 어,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통해 주님, 주님 틀린 건 아닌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왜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지, 또 때로는 우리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지, 이것이 구별이 안 되죠. 그러나 성경에서는요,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어떠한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먼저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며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드리죠. 그러면서 우리도 모르게 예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그것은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중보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성부께 드리는 것이지만 성자의 이름 안에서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 이 예수님의 중보자라는 것을 잊지 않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끄심과 인도와 지키심이 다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분의 이름으로 다 기도하는 것이고 이 세 분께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는 성부에게만 드리는 것도 아니고 성자에게만 드리는 것도 아니고 성령에게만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분이 만약에 자기를 가리켜 성령이라고 한다면, 어떤 분이 성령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그 일반 사람들이 그 성령이라고 말하는 어떤 사람에게 나와서 자기의 기도나 자기의 소원을 말하잖아요. 이건 성경에 맞지 않아요. 사람이 성령이라 맞지 않는 게 아니고 기도는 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에게 드리는 것인데 이 사람이 지금 뭐라 그래요? 성령이라 그러잖아요. 두 분이 안 계신 거예요. 그 기도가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해요. 그럼 그분에게 기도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만희가 그렇고 이단들이 어, 어머님의 교회의 그 장길자가 그렇고 자기가 하늘 어머니래요. 그러면 그분께 기도하잖아요. 성도들이 하늘 어머니에게. 왜 이게 잘못된 건가요? 기도는 삼위 하나님에게 다 드려요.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이래. 그러면 중보자이신 성자와 성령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요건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건 쓸데없는 기도. 이건 주술과도 같아요. 그래서 어떤 누가 자기를 성령이라고 하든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든 예수님이라고 하든 상관이 없는 것이, 그는 그에게 그를 믿는 사람이 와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는 성자와 성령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아닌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성령이라고 해도 마찬가지고 성자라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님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기도할 거 아니에요. 믿어서. 정현진 예수님 예를 들어서 큰일 날 얘기지만 우리의 어떠한 나의 어떠한 걸 들어주소서. 아, 내가 응답하겠다. 예를 들어 이런다면 왜 그게 기도가 아니냐.
이 사람이 예수님이라고 했기 때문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성부와 성자가, 이 성자가 있죠. 성부와 성령이 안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 기도에는. 그래서 그 기도는 기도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성부에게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소원들, 감사들을 아뢰지만 예수님이 그 감사와 그 어, 기도를 성부에게 전달되도록 중보, 도우시는 그 예수님의 이름, 또 이것을 가능케 하시는 성자의 보증이, 성령의 보증이 우리에게 있을 때 이것이 기도예요. 이것이 없으면 중언부언하는 거예요. 이 기도에 성부와 기도를 받으시는 성부와 그 기도를 성부 앞으로 끌고 가시는 성자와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성령의 인도가 없으면 기도가 아닌 거예요. 그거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못해요. 그건 꽹과리와 같은 거예요. 울리는 꽹과리. 시끄럽기만 하고 아무런 것이 없는 거예요. 어떤 이가 자기가 만약에 내가 성부도 되고 성자도 되고 성령도 된다 이러면 고민 한번 해봐야 돼요. 아, 그 세 분이 다 계시니까 어, 내 기도를 듣는 건 누군가? 그럼 이제 확인해야죠. 어, 이걸 들어주세요 할 때 성부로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 성자와 성령을 내가 고백해야 되잖아요. 성자로 받으시면 성부와 성령을 내가 고백해야 돼. 성령으로 받으시면 성부와 성자를 내가 고백해야 돼. 그래야 기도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조금 설명을 했지만 어, 기도는요, 이렇게 삼위 하나님의 이름과 다 돼야 그것이 하나님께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간구할 때 어, 하나님 앞에 나의 어떠한 필요나 어떠한 것을 아뢰는 건 너무 좋은 거예요. 좋은 거지만 꼭 기억해야 돼요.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 성부이시지만 내 기도가 그 앞에까지 올라가는 일은 성자의 중보자를 붙들 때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것에 대한 믿음을 주실 때 우리의 기도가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때 응답, 그때 내가 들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성자와 성령을 뺄 때가 많이 있어요. 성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며 고백한다고 하여도 그 성자가 우리의 기도를 감싸는 것과 함께 중보자가 되신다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성자에게 기도하거나 성자에게 감사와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아요. 그 기도에.
왜냐하면 성자가 중보자가 되셨기 때문에 내가 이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 때문에 성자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이 보증이 성자가 되시고, 또 성령은 나에게 이것을 잊지 않고 기억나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내가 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사십 일 광야에서 기도하실 때 성령이 그 예수님을 도왔다라고 되어 있어요. 힘있게 하신 거예요. 그 기도가 끊이지 않게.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이 우리를 도우시고 그 내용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끌고 가는 그 내용에 성자가 중보자가 되시는 거예요. 이 기도가 하나님 들을 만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들을 만한 것입니다. 그때 그 기도가 성부 앞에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요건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요. 미사여구가 어떻고 저떻고 그게 아니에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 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기도이고, 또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믿음의 모든 것이에요. 그래서 성부나 성자나 성령을 차등하거나 어떠한 것에 있어서는 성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창조와 구원 모든 부분에서 삼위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삼위 하나님을 잊으면 안 돼요. 그런데 또 착각하면 안 되는 건 이 삼위 하나님이 세 분으로 독립하셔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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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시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세 분은 한 하나님이세요. 이것은 신비입니다. 바울이 지금 말하는 게 그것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받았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가 아니다. 세 가지의 복이, 세 가지의 은혜가 우리에게 온 것인데, 첫째는 지금까지 설명했던 구원과, 두 번째는 진노에서의 구원과, 세 번째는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세 가지의 복이다. 그리고 이 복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하나, 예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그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받은 자가 받은 세 가지 복이다. 설명해요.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어서 구원을 받은 것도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진노에서도 구원받았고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이기 때문에 모든 곳에 충만하고 부족함 없이 편재해 계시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
이것도 삼위 하나님의 은혜이고 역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을 모르면 단순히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그 안에 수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이 함께 온 거예요. 그 구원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시켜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의 삶을 끝난 뒤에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영원히 행복하게 산다, 이런 단순한 게 아닙니다. 그 수많은 것들을 우리가 함께 받았다는 것이고 그걸 누린다는 거예요. 만약에 성경에서 기록된 대로 배교한다면 내가 단순히 아 그래 죽어서 가는 저 천국 그래 안 가도 되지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수많은 것들을 다 포기한다는 얘기예요. 다 그 수많은 것들을 다 내려놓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리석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이것을 포기한 것도 어리석지만 우리가 받고 누려야 되는 그 수많은 것들을 깨닫지 못하는 자도 어리석은 자고 그것을 하찮게 여기는 자도 어리석은 자. 그래서 어리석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엇을 받았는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근데 성경은 무엇을 받고 무엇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살 수 있는지를 분명히 설명해 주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건성으로 봐요. 그냥 아, 이런 거구나. 음, 은혜가 되네. 음, 감사하네. 또 넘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보여주시는 것들을 많은 부분 놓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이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듯이 그런 것은 아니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가 누릴 수 있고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는 건 그 모든 것들을 함께 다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세상의 것과 바꿀 수 없는 거죠. 바꾸는 자는 어리석은 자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뭘 바꿨는지를 설명을 안 해요. 뭘 바꿨는지를 본인도 모르고 있고 그걸 설명하지도 않아요. 성경 말씀을 그냥 보기 때문에 어 그렇구나, 은혜가 되는 분이 이렇구나, 이렇게 조금 어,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어, 배우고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음, 화목하게 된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화목이 화평하고 똑같은 말인데요. 화목이 어떤 뜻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을 즐겁게 주시려고 하는 상태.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즐겁게 행하려고 하는 상태. 이게 화목이에요. 이렇게 됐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즐거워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소원하는 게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걸 이미 기쁘게 주시려고 하는 상태인 거. 나도 하나님의 뜻을 기쁘게 실행하려고 행하려고 하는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럼 걱정할 게 없고 두려워할 게 없죠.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을 주시지 않을 거이기 때문에 걱정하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건 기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아 저 땅에서의 행복과 저 땅에서의 즐거움이 이미 내 것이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진노에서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것과 상관없기 때문에 평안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더 좋은 곳으로 나에게 주시려는 그, 그 움직임의 상태를 내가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것이 우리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절망하고 슬퍼하고 어, 그 어떤 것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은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실까에 대한 의심 때문이에요. 그 두려움이 커진 거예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 마음이 어, 믿음이 있고 없고의 문제는 아닌데 알고 모르고의 차이인 거예요. 알면 담대해져요. 바울처럼. 모르면 두려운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한 번 부인했을 때, 그리고 두 번 부인하고 시간이 한참 흐릅니다. 한 시간 넘게 흘러요. 성경에 분명히 써 있어요. 한 시간 넘게 흘러요. 그런데 너의 사투리를 들어보니 너 갈릴리 사람인데 너 예수님하고 있는 걸 내가 봤는데 라고 말할 때 그가 어, 부인하잖아요. 세 번까지. 왜 그러냐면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은요, 그 두려움이 왜 있느냐? 성령을 받기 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을 받기 전. 그러면 성령을 받았다는 것과 성령을 받기, 받지 않았다는 것의 차이가 뭘까요? 성령을 받으면 뭐 갑자기 막 뭐 하늘을 날아다니나요? 그렇지 않아요. 성령을 받았다는 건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들을 그대로 깨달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은 후에 베드로가 잡혀갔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있고 너와 함께 있고 하늘에도 계시고 땅에도 계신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옳으냐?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네가 판단해봐라 이거예요.
나는 도저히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다. 그러니까 매를 맞고 쫓겨나요. 근데 베드로가 괜찮았어요. 왜 괜찮았을까요? 성령에 충만했기 때문에. 어떤 능력이 아니고요. 예수님이 해주셨던 그 말씀들을 온전히 이해한 거예요. 온전히 깨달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죠. 그때 회개하며 돌아보는 거예요. 베드로가 당당할 수 있는. 우리도 똑같아요. 제대로 배우면, 제대로 믿으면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어요. 당당할 수 있어요. 근데 왜 그러느냐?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제대로 읽지 않기 때문에. 아, 오늘은 열 장 읽어야지. 한 장, 두 장. 아유, 약속 시간 삼십 분 남았는데 빨리 읽어야지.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읽어야지. 그건 뭐 안 읽는 것보단 낫지만 성경 읽는 거 아니에요. 그건. 그렇게 읽으니까 그냥 쭉쭉쭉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읽으니까 고통과 아픔이 올 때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을 줄 수 없어요. 언제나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감당하지 못한다고 물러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한다는 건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수 없는 것. 지금 내 상황에서 마땅히 생각할 수 없는 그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고통이 나를 누르고 있는데 이 고통의 근원을 넘어서 그 뒤에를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그것을 꿈꿀 수 있는, 그리고 그걸 기도할 수 있는 걸 바라보면서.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되어지는. 어, 로마서를 저희가 함께 보면서 하나님이 구원을 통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것들을 주셨고 또 이 구원이 단순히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바로 알고 우리가 세상의 어떠한 것에 시험받지 않고 유혹받지 않는 그런 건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또한 기도하겠습니다.